바다 한가운데 푸르른 파도 위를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항해하는 배의 모습, 그 영상은 마치 자유롭게 춤추는 바람과 같다. 배에 출항한 선원들은 푸른 하늘과 넓은 바다를 뚫고 나아가는데 마음이 경건해진다. 크게 부풀린 돛은 강한 바람을 만나면 흔들리고 작은 파도에 흔들리며 항로를 따라 나아가는 모습은 온통 자유로움이 느껴진다. 물결은 이어져가며 멀리 머나먼 섬들이 점점 가까워지는데 모두가 하나로 통합되는 듯한 느낌을 준다. 항해하는 배 영상은 그 순간을 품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자유의 의미를 전달해준다. 함께 떠나는 항해 여행은 곧 좌절한 일상을 벗어나 새로운 도약을 일으키는 계기가 될지도 모른다. 바다 위를 향해 항해하는 배의 모습은 우리에게 용기를 주며 염원하는 여정으로 이끌어준다. 함께 용감히 항해해보는 건 어떨까? 아, 떠나고 싶다.